이번 일화는 다 올해 일어났던 일입니다. 몇 년간 쌓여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 이번 연도 재계약을 하면서 있었던 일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 일화들을 통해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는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일단 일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민간 어린이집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처음에 저희 업체가 수업을 할 때는 당시 원아수가 80명에 가까웠었어요. 이번 연도는 무려 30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반 이상이 나간 거죠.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해를 거듭할 때마다 유아 연령들이 자꾸 빠져나갔대요. 초창기에는 6, 7세만 통합을 해서 반을 운영을 하다가 하도 나가니까 5세, 6세, 7세를 다 통합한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러다 보니까 과연 부모님들이 만족해 할까요? 절대 아니겠죠. 왜? 또래 아이들이 많이 나가고 내 아이들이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전부 반발을 했고 유아반 전체가 해당 어린이집을 떠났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일화는 이거예요. 이 시립 어린이집도 마찬가지인데요. 처음에도 원아수가 70명에서 80명 사이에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현재 40명이 안 됩니다. 이유도 같아요. 유아 애들이 유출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원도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 방송 댄스를 방과 후에 넣기도 하고요. 발레를 넣기도 하고요. 그런 식으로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곤 하지만 끝내 이 현상을 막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이래요. 그래도 여기는 이런 상황까지는 막았기는 했습니다만 현재 분위기가 심상치는 않습니다. 4세에서 5세로 넘어가는 애들의 절반이 나갔다고 해요. 그래도 다행인 게 영아반이 많이 늘어가지고 원아수 자체는 크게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유아 유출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업도 4세와 5세를 함께 한다고 해요. 체육 수업은 그렇습니다. 다른 특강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 사례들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세 곳의 유아 유출의 원인이 다 똑같습니다. 유치원으로 무턱대고 떠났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럴 순 있습니다. 지금 다니는 곳보다 옮겨가려는 유치원이 더 훌륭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영상에서도 되게 여러 번 얘기했던 거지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커리큘럼 차이가 크게 발생하진 않아요. 다만 이런 문화가 팽배한 거죠. 어린이집에 다니는 유아애들을 보면 아, 사회적으로 문제가 조금 있구나. 아, 조금 교육적으로 덜 떨어지는구나. 문제가 있구나. 따라오질 못하는구나. 내 주변 사람들은 그러지 않는데요 라고 하기에는 이런 문화가 굉장히 팽배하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유치원이 무조건 어린이집보다 낫다라고 판단을 하시는 건가요? 그게 아니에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오전에는 해당 원장님들의 교육 커리큘럼에 따라서 운영되는 경우가 많고요. 오후에는 뭐 하나요? 다 특별활동 하잖아요. 특별활동 업체들이 유치원이라고 해가지고 무슨 더 심도 깊은 수업을 한다든가 그러던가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견학 다 가지 않나요? 체험활동 다 갑니다. 사실요, 원장님들이 어떻게 운영을 하고 어떤 교육 가치관을 가지느냐의 차이일 뿐이죠. 절대 유치원 어린이집의 차이가 아닙니다. 더군다나 유보통합도 되는데요, 뭐. 그런데 아직도 이런 발상을 하는 문화가 팽배하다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되게 안타까워요. 틀린 건데 말이죠.
몇 번이고 강조해도 이 얘기는 질리지 않아요, 저는. 내 아이의 성장을 결정하는 건요, 어린이집이냐 유치원이냐 이 차이가 아니에요. 개별 원의 커리큘럼의 차이입니다. 행사 많이 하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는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유치원이냐 어린이집이냐 이 차이를 가지고 원을 옮겨 다니는 건 정말 잘못된 거고 정말 무모한 판단입니다. 내 아이가 가게 될 곳이잖아요. 내 아이가 교육을 받게 될 곳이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부모님은요, 어떤 것을 배우게 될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 방향성이 뭔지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냥 유치원이다, 어린이집이다 이 차이를 둘 게 아니라 말이죠. 여러분, 이제 새학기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내 아이가 지금 다니고 있는 원이 어떤 교육적인 철학을 갖고 계신지 알고는 계시나요? 아니면 단순히 그냥 아이를 맡겨두는 거에만 이의를 두고 계신 건가요? 한 번쯤은 돌아봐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